자, 이번 시간은 330페이지 대칭이동에 대해서 가볼 건데, 대칭이동을 하기 전에 대칭이라는 게 우리가 언제 처음 배우냐면 초등학교 때 선대칭과 점대칭에 대해서 초등학교 때 배우는데, 자, 선대칭은 어떤 거냐면 그 선을 기준으로 접었을 때 포개지는 걸 선대칭이라고 해요. 예를 들어 직사각형이 다음과 같이 이렇게 있을 때 이 직사각형의 가운데에다가 선을 내리면 이 직사각형을 선을 기준으로 접을 때 완전히 포개지겠지? 그래서 이 수축을 대칭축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도형은 선대칭 도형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배웠던 점대칭은 뭐냐면 어떤 도형이 다음과 같이 있을 때 한 점을 기준으로 이 도형을 이 점 기준으로 대칭 이동을 할 때는 어떻게 되냐면 이 점을 기준으로 이 도형을 180도를 회전해서 구해줘요. 그럼 이 도형을 180도를 회전하게 되면 어떤 그림이 그려지냐면 이렇게 돌아가겠지. 그래서 이 점을 대칭의 중심이라고 해서 우리가 그 대칭의 중심인 점을 기준으로 180 회전하는 걸 이걸 보고 점대칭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선대칭은 대칭축을 기준으로 접어서 포개지는 걸 얘기를 해. 그래서 선대칭은 접는 거고 점대칭은 회전시키는 거. 일단 요거 하나 체크하고 이제 문제 들어가 볼게요. 자, 우리 그리고 중학교 1학년 때 어떤 걸 배웠냐면 X축과 Y축이 있는 좌표 평면에서 예를 들어 1,2라는 점을 찍어 볼게요. 그럼 이 점이 1,2일 텐데 X축과 Y축이 있으면, 자, 이 1,2를 X축 기준으로 대칭 이동을 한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 잉크를 묻혀놓고 X축을 접는 선으로 해서 얘를 접었을 때 여기 어딘가에 점이 찍히겠죠. 그 점, 이 점을 보고 우리가 대칭 이동을 했다라고 하는데 1,1을 X축 대칭 이동한 이 점의 좌표는 여기서 X축과 떨어져 있는 그 길이만큼 반대 방향으로 떨어져 있을 거니까 이 길이는 같을 거야. 다시 말해서 X축 기준으로 밑으로 두 칸 내려왔다는 거죠. 근데 Y축 기준으로 한 칸씩 떨어져 있는 건 똑같기 때문에 이 점의 좌표는 1,-2가 돼요. 다시 말해서 점을 X축 대칭하면 Y좌표의 부호가 바뀐다는 걸 알 수 있었고, 마찬가지로 Y축을 대칭선으로 해서 접으면 y축으로 떨어져 있는 이 길이만큼 반대 방향으로 이동하게 되니까 바로 이 점이 대칭 이동한 점이 될 거고, 그 점의 좌표는 이쪽 방향으로 한 칸 떨어져 있으니까 마이너스 1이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1,2가 돼. 다시 말해서 y축 대칭 이동을 하게 되면 x좌표의 부호가 바뀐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다른 색으로 한번 해볼게. 원점 대칭 이동을 할게. 그럼 x축, y축 대칭 이동은 선대칭이었지만 원점 기준으로 대칭 이동을 하게 되면 점대칭이 되기 때문에 180도를 회전해야 돼. 그럼 1,2를 원점과 연결한 선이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 선을 180도를 돌려볼게요. 그럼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돌아가 있겠지. 바로 이 점이 원점 기준으로 대칭 이동한 점이 돼요. 왜냐하면 180도를 회전시켰기 때문에. 그럼 이 점의 좌표는 이쪽 방향으로 마이너스 1, 이쪽 방향으로 마이너스 2니까 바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가 돼요. 다시 말해서 원점 대칭 이동하게 되면 x좌표와 y좌표의 부호가 모두 바뀐다는 걸 알 수가 있어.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x축 대칭 이동을 하게 되면, 자, a, b라는 점이 x축 대칭을 하게 되면 그 점의 좌표는 a, 마이너스 b가 되고, y축 대칭을 하게 되면 마이너스 a, b가 되고, 원점 대칭 이동을 하게 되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라는 점이 된다는 거. 여기까지 정리를 했고, 그럼 이제 남은 거는 y는 x라는 선 대칭과 y는 마이너스 x라는 선 대칭 두 개가 있어요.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이런 선을 기준으로 대칭 이동하게 되면 둘의 위치가 바뀌어서 b, a가 되고, 얘는 위치도 바뀌는데 부호까지 반대가 되는 마이너스 b, 마이너스 a가 돼요. 그럼 이 세 개는 지금과 같이 선생님이랑 같이 확인 작업을 했지만 이 두 개는 아직 확인 작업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얘 둘이 왜 이렇게 바뀌는지 한번 증명을 해보고 그 다음에 정리를 해볼게요. 자, y는 x라는 선은 어떤 선이냐면 1차 함수이고요. Y는 x라는 점은 이걸 1차 함수로 해서 점을 찍어보면, 표를 만들어서 점을 찍어보면 1 대입하면 1 나오고 2 대입하면 2 나오고 0 대입하면 0 나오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나오니까 점을 만들자면 1,1, 2,2, 0,0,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을 지나죠. 그래서 찍어보면 1,1, 2,2, 3,3, 0,0, 마이너스 1,1 이런 점을 지나니까 바로 원점을 지나는 기울기 1짜리인 직선, 바로 이 직선이 y는 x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쌤이 예를 들어 여기를 한번 잡아볼게. 1,1, 2,2니까 대략 이 정도로 잡힐 거고 3,까지 잡아볼게요. 자, 그럼 이 점의 좌표는 지금 현재 3,1이야. 그럼 이 3,1을 y는 x라는 선대칭을 이동하게 되면 어디로 가냐 봤더니 바로 여기로 온다는 거예요. 바로 이 점의 좌표는 1,3이 된다는 거지. X, Y 좌표의 부호가 반대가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게 진짜 맞는지 한번 증명을 한번 해볼게. 증명을 해볼게. 자, 이 점은 A, B라고 둘 거고요. 대칭 이동한 점은 선생님이 C, D라고 한번 둬볼게요. 자, 그렇게 되면 이 선은 원래 있던 y는 x와 수직이 될 거야. 왜냐하면 접었을 때 일치해야 되기 때문에 수직이 될 거고 길이 또한 2등분이 될 거예요. 그렇게 되면 바로 어디 점의 좌표를 구할 수 있냐면 이 점의 좌표는 A, B와 C, D의 중점이 되죠. 그래서 요 점의 좌표는 2분의 A 플러스 C, 2분의 B 플러스 D가 된다. 이건 우리가 중점 구하는 공식으로 내분점, 외분점에서 외웠었죠. 자, 그럼 이 점은, 중점은 이 y는 x 선상 위의 점이므로 여기다 대입을 해도 돼요. 지금 대입을 해보면 2분의 b 플러스 d는 2분의 a 플러스 c와 같고 양변에 2를 곱하니까 b 플러스 d는 a 플러스 c와 같더라 라는 공식 하나를, 식 하나를 세울 수 있겠어. 그 다음 두 번째는 뭐냐면, 두 번째는 이 직선과 y는 x라는 직선이 현재 수직이므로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 나와야 돼. 근데 지금 이 직선 y는 x라는 직선은 기울기가 1이죠. 그 말은 이 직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 돼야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지. 다시 말해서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니까 c 빼기 a분의 d 빼기 b가 바로 이 두 점을 지나는 이 직선의 기울기가 되겠죠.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 돼야 된다는 거야. 그럼 양변에 분모인 c-a를 곱하게 되면 d-b는 마이너스의 c-a가 되고 d-b는 마이너스 c 플러스 a가 돼요. 그럼 이 식을 여기 밑에다 적어줄게. 순서를 바꿔서 적어줄게요. 마이너스 b 플러스 d는 a 마이너스 c가 될 거야. 그럼 이 식을 두 개를 연립을 할 건데, 자, 이번 첫 번째는 두 식을 한번 더해 볼게요. 더하게 되면 2d는 2a가 되니까 d가 a가 된다라는 식 하나가 나오죠. D는 a다. 자, 두 번째는 이 식 두 식을 빼볼게. 빼게 되면 마이너스 부호 바뀌면서 2b가 남고 얘는 없어지지. 그리고 이번엔 a가 없어지면서 2c가 돼. 다시 말해서 b는 c다라는 식이 나오죠. 그럼 여기서 d가 a래. 여기는 이 d가 a래요. 그리고 c는 b래. 그럼 여기는 이 c가 b래요. 그렇게 해서 딱 점을 찍어 보니까 얘는 a, b고 여기는 b, a였다는 걸 알 수가 있겠지. 그래서 이 y는 x라는 선대칭을 하게 되면 x좌표와 y좌표가 바뀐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Y는 마이너스 x 대칭 이동하는 것 또한 우리가 해볼 수 있을 텐데 얘는 간략하게만 설명을 해볼게요. 자, y는 마이너스 x라는 선은 어떻게 돼 있냐면 바로 원점을 지나고요. 1사분면과 2사분면과 4사분면 지나는 직선이야. 그럼 예를 들어 여기에 a, b가 있다라고 치면 얘를 y는 마이너스 x라는 선에 대칭 이동하게 되면 바로 이 정도에 오게 되는데 여기는 바로 마이너스 b, 마이너스 a가 돼요. 다시 말해서 여기도 기울기가 수직이고 그 다음에 거리가 2등분 된다는 걸 이용해서 아까처럼 증명을 해주게 되면 여기가 이렇게 나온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겠어. 얘는 증명을 생략할게요. 그래서 문제에서는 4번인 y는 x까지 있죠. 330페이지에. 그럼 옆에 5번이라고 써주시고 y는 마이너스 x 대칭을 하게 되면 a, b가 마이너스 b, 마이너스가 a가 된다는 거. 요거 하나 체크해주고 우리 한번 문제 풀어보자. 자, 333페이지 펴볼게요. 자, 333페이지는 4,6이라는 점이 있나봐. x축, y축. 4,6이라는 점이 대략 요 정도 있을 때, 자, 얘를 x축 대칭 이동한 이 점이 P래요. 그러면 여기가 4,6이니까 이 점은 4,-6이 P가 되겠죠. 그 다음 y축 대칭 이동한 여기가 Q래요. 그럼 Q는 마이너스 4,6이 될 거야. 그래 놓고 문제에서 구하라는 건 요 P점과 Q점을 지나는 요 직선 있죠? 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달래요. 다시 말해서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니까 기울기부터 구해보자. PQ 직선의 기울기는 x 증가량 4 빼기 마이너스 4분의 마이너스 6 빼기 6이 돼요. 그 말은 8분의 마이너스 12가 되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3이야. 그리고 4, 마이너스 6을 지나니까 직선의 방정식은 y는 마이너스 2분의 3의 x 마이너스 4 빼기 6이 된다. 그럼 정리해보자. Y는 마이너스 2분의 3x 플러스 6 마이너스 6이니까 여기가 지워지겠네. 그래서 최종답은 y는 마이너스 2분의 3x가 이 직선의 방정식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정리하고 우리 334페이지로 넘어가 볼게요. 자, 334페이지는 원이 있는데 x 플러스 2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1의 제곱은 4라는 원이 있대. 그럼 이 원을 y는 x 대칭 이동한 원의 중심이 대칭 이동했을 때 그 이동한 원의 중심이 y는 ax 플러스 b 위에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뭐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해달라고 하네. 자, 그럼 이 원이 현재 어디 있냐면 중심좌표가 마이너스 2, 플러스 1에 위치해 있고요. 반지름 길이가 2이므로 y축에 접하게 되겠죠. 그럼 그래프가 대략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될 거야. 자, 이런 원이 있을 때 문제에서 이 원을 무슨 축 대칭? Y는 x라는 이 선을 대칭 이동하래요. Y는 x라는. 그럼 지금 현재 얘가 마이너스 2,1인데 우리가 y는 x 대칭 이동하면 xy 좌표가 바뀐다 그랬지. 그래서 이 점이 이동한 점은 바로 여기 2, 마이너스 1이 미안. 잠깐만, 위치를 바꾸니까 1, 여기네. 1, 마이너스 2라는 원이 되겠고 중심이, 그리고 원의 반지름 2인 거는 변하지 않을 거니까 이번엔 x축에 접하는 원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이 원을 중심좌표가 마이너스 2,1인 원을 y는 x 대칭 이동하면 그 원의 중심은 1, 마이너스 2로 옮겨진다는 거야. 근데 이 1, 마이너스 2인 점을 누가? Y는 ax 플러스 b가 지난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 직선 위에 이 중심이 있다는 거니까. 그래서 이 중심 좌표를 대입하게 되면 마이너스 2는 a 더하기 b가 되니까 최종답은 a 더하기 b의 값 마이너스 2라는 걸 구할 수 있겠지. 그래서 굳이 그래프를 안 그려도 되는데 처음 푸는 거니까 선생님이 그래프를 그려준 거고, 그냥 바로 중심좌표 위에다가 써주고 y는 x 대칭 이동한 중심좌표가 1, 마이너스 2가 되고 얘가 이 직선 위에 있다 했으니까 대입하는 식으로 바로 가셔도 돼요. 자, 이렇게 정리하고 다시 331페이지로 넘어가 보자. 자, 이번에는 도형의 대칭 이동이야.
자, 지금까지는 점의 대칭 이동을 했는데 점의 대칭 이동은 부호가 바뀐다고만 했었어요. 그럼 도형의 대칭 이동은 우리 앞서서 했던 평행 이동에서도 점의 평행 이동은 그냥 더하기 빼기였는데 도형의 평행 이동은 대입이었지. 마찬가지예요. 도형의 대칭 이동 또한 대입인데 x축 대칭하게 되면 x자리에, 아 미안, y자리에 마이너스 y를 대입하고 y축 대칭 이동을 하게 되면 x자리에 마이너스 x를 대입하고 원점 대칭 이동하면 x에 마이너스 x를 그리고 y에 마이너스 y를 대입하게 된다. 그리고 y는 x축 대칭을 하면 x자리에 y를 대입하고 y자리에 x를 대입한다. 마지막 y는 마이너스 x 대칭 이동을 하면 x자리에 마이너스 y를 대입하고 y자리에 마이너스 x를 대입한다. 자, 요게 결론이에요. 그럼 선생님이 요거 하나만 보여줄 거고 나머지는 똑같이 정리가 된다는 거. 그럼 왜 x축 대칭 이동을 하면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대입하게 되냐? 그거를 한번 보여줄게. 자, 보세요. 자, 어떤 함수가 있어. 어떤 함수가 뭐라고 할까? 그냥 예를 들어 볼게요. Y는 뭐 2분의 1x 플러스 2라는 함수가 있다고 볼게. 오케이. 자, 이런 함수가 있는데 이 함수를 x축 대칭 이동하게 되면 어떻게 그려지냐면 x축을 접는 선으로 접히니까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져요. 다시 검은 선, 이 선을 x축 대칭 이동하게 되면 이렇게 그려져. 그럼 이 함수식을 구해주라는 말이야. X축 대칭하라는 말은. 그럼 우리가 원래 하던 대로 이 함수, 원래 함수 위의 점은 a, b로 둘 거고 그 함수를 x축 대칭 이동한 이 파란 함수 있죠? 대칭 이동한 함수 위의 점은 x, y로 둘 거예요. 그리고 나서 우리는 이 직선의 방정식, 파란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야 되니까 x와 y의 관계식을 구하는 게 포인트야. 마찬가지죠? 좌표의 방정식이지. 그럼 a, b를 x축 대칭 이동하게 되면 그 점의 좌표는 우리가 a, 마이너스 b가 된다고 했는데 그게 x, y랑 같으니까 아, x가 a인 거고 y가 마이너스 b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다시 말해서 a는 x인 거고 b는 마이너스 y인 걸 알 수가 있겠지. 자, 이 상태 하나 놔두고요. 그 다음 이 a, b는 이 직선 위의 점이므로 대입을 하게 되면 b는 2분의 1 a 플러스 2라는 것도 구할 수 있겠어. 그 다음 우리가 궁극적으로 구하려던 식은 x와 y의 관계식이었죠. 그래서 a 자리에 x를 대입하고 b 자리에 마이너스 y를 대입해 봤더니 마이너스 y는 2분의 1의 x 플러스 2다 라는 이 식이 나왔어요. 바로 이 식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요 파란색 직선의 방정식이야. 자, 그럼 결론만 얘기해 볼게. 처음 직선의 방정식과 끝에 있는 대칭 이동한 직선의 방정식을 비교만 해봤더니 이 y 자리에 마이너스 y만 대입이 되고 나머지 식은 그대로 이루어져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그럼 다시 한번 원인으로 한번 들어가 보자. 왜 여기는 마이너스 y가 됐을까 해서 역추적해서 돌아가 봤더니 바로 얘 때문에 그래요. 이 함수, 원래 함수 위의 점의 좌표와 대칭 이동한 함수 위의 점의 좌표를 비교했더니 바로 y좌표가 부호가 바뀌었단 말이야. 그래서 이 함수 위의 점 x, y로 정리를 해봤더니 바로 여기가 y좌표만 부호가 마이너스가 돼요. 그래서 이 상태로 대입을 하다 보니까 y자리에 마이너스 y를 대입하게 되는 거야. 그럼 y축 대칭 이동은 당연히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대입하게 되겠죠. 그래서 대입한다는 개념만 바뀔 뿐 점의 대칭 이동과 함수의 대칭 이동은 부호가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 우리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그럼 자, 335페이지 한번 풀어볼게요. 335페이지. 자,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자, y는 3x 플러스 2라는 직선을 x축 방향으로 a만큼 먼저 평행 이동을 한대요. 그 다음에 플러스 원점 대칭 이동을 했을 때, 자, 이렇게 평행 이동을 하고 대칭 이동을 했어. 그 직선이, 그 만들어진 그 직선이 2,1을 지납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 자, 그럼 한번 우리 식 만들어 보자. 자, 이 직선을 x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 이동했다는 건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죠? X 대신에 x-a를 대입하자라는 거고, 두 번째, 원점 대칭은 아까 방금 전에 했죠? X자리에 마이너스 x를, y자리에 마이너스 y를 대입하자라는 거니까 자, 이 순서대로 한번 대입을 해볼게요. 먼저 이 식에다가 x자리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를 대입하게 되면 y는 3에 x 마이너스 a 플러스 2가 되는데 바로 이 직선이 얘를 x축으로 a만큼 평행이동한 직선이야. 근데 이 직선을 다시 한번 원점 대칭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x자리에 마이너스 x를, 이 y자리에 마이너스 y를 대입할 거예요. 그럼 최종적인 식은 마이너스 y는 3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 플러스 2가 되는데 바로 이 직선이 최종적으로 나온 직선이에요. 평행이동하고 대칭이동까지 한 직선이에요. 근데 이 직선이 몇 컴마 몇을 지난대요? 2,1을 지난다 했으니까 여기다가 대입을 해주게 되면 x에 2를 y에 1을 대입해 줄게요. 마이너스 1은 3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a 플러스 2가 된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6 마이너스 3a 플러스 2가 되니까 자, 얘 계산해서 마이너스 4가 되죠? 넘어가서 플러스 3이 되고 남은 건 마이너스 3a. 그럼 최종적으로 a 값은 얼마죠? A는 마이너스 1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지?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1이다. 자, 그래서 여기서 정리할 내용은 뭐냐면 도형의 평행이동은 반드시 대입하는 관점에서 가야 되고 평행이동을 했을 때는 부호가 바뀌어서 대입을 해주게 되는 거 했었고요. 그 다음에 대칭이동을 하게 되면 점대칭이랑 똑같이 부호가 바뀌어서 대입해준다는 거 이렇게 정리해 줄게요. 그럼 여기서 끊을게.